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티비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불릿Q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불릿Q에서 이제 조건 검색식 제공하는 거 다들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은 수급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수급봉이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할 때 이렇게 일정 수준 이상을 넘어가면요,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면서 수급봉이 발생을 합니다. 그 수급봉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현재 불릿에서 제공하고 있는 검색식은 두 가지의 수급, 수급봉 검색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는 바닥에서 이제 발생한 수급봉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검색식이고요. 하나는 이제 당일에 발생한 수급봉에 대해서 알려주는 검색식이 있습니다. 어, 이게 두 개의 차이가 있는데, 일단 오늘 당일에 이제 발생한 검색 수급봉 같은 경우에는 수급봉이 저점에서 뜨면 좋은데 고점에서 뜨면 이거는 어, 매도 신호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고점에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어, 장대 양봉이 떴다는 거는 누군가는 그때 물량을 팔고 있다는 겁니다. 그때 이제 다시 누군가는 산다는 거죠. 그럴 때 이제 손바뀜이 일어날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큰 손들이 그때 물량을 팔고 나가면 오히려 그 다음에는 꼬리가 달리면서 내려가거나 다음날엔 하락하는 식의 어, 현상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급봉은 바닥 부근에서 발생할 때가 좋은 거다 라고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예시 한번 볼게요. 이 비나텍이라는 종목을 보면요, 수급봉이 세 번 발생을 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발생을 했고요. 세 번째인 오늘 이렇게 대량 거래량도 함께 동반을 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분명히 고점에서 누군가는 물량을 매도를 했고요. 누군가는 그 물량을 어, 비싸게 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고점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당일에 이제 고점에서 뜬 수급봉은 웬만하면 어, 매수 관점이 아니라 매도 관점으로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저점에서 뜬 애들은 매수 관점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지에스글로벌, 최근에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은 바닥에서 이렇게 매집을 갖다가 해놓고 어, 그리고 저점을 점점 올리다가 오늘 이렇게 이제 슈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매물대가 여기도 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저항을 좀 맞은 것 같고요. 이렇게 밀렸는데, 근데 이렇게만 보면 그냥 기술적으로만 보니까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뭐 지에스글로벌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라 이 말씀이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지 차트만 분석해서는 어, 확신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도 우리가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에스글로벌 이렇게 검색해서 보면요, 예전에 아, 금성산업이었구나. 그리고 철강, 석유화학, 에너지 등의 무역 유통, 수입자 피디아이, 특정차 제조, 물류부문, 정유, 석유화학 플랜트, 복합화력발전 설비 제조. 아, 뭐 맞네요. 그래서 이런 기업, cyclical 업종이다라는 거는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프랑스 석탄 발전, 이렇게 석탄과 관련돼서 네, 석탄광 지분을 또 인수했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아, 에너지 쪽 사업을 하는 회사다. 그리고 철강, 석유화학 등의 어, cyclical 사업도 함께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요. 관련해서 오늘 왜 상승했는지 당연히 기사 찾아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기사가 나온 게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얼마 전에 장마감 할 때, 어, 이 식량 위기가 올 수 있다, 슈가 인플레이션 얘기를 하면서, 어, 곡물 가격이 오른다, 이거는 쉽게 한 번만으로 끝날 것 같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기사를 보면서 아, 이게 그냥 오늘 당일만 하고 마는 뉴스냐, 아니면 아, 앞으로도 이게 지속될 만한 이슈냐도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런 걸 갖다가 전제로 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예를 들어 마침 사료 얘기 어제 곡물 가격 얘기하면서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사료가 어, 곡물 가격이 더 급등을 할 수도 있는 여, 여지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사료주들이 바닥에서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 근데 한일 사료는 오늘, 어제 오늘 아, 수급봉이 발생을 했구나. 어제 수급봉 들어, 발생하는 거 보고 바로 따라 들어갔으면 좋았겠지만 거래량도 최근에 없던 거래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또 발생을 했죠. 그치만 그래도 아직 이 종목은 아, 고점까지는 아니다. 이거 아까 비나텍에 비하면 고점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뭐 한일사료도 회사 내용 궁금하면 당연히 쳐보시면 되고, 한일사료는 여기 적혀있는 것처럼 양계사료, 그래서 산란계 시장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 네, 이게 이제 양계사료를 하는 회사구나. 그리고 낙농사료도 하고 있고 배합사료 뭐 이런 걸 한, 역시 사료회사가 맞네요. 그리고 최근 실적 어떤지도 당연히 체크를 해야겠죠. 실적으로서 위험이 없는지. 적자 전환을 이제 작년에 하긴 했는데 어, 적자가 왜 났는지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적자에 대한 이유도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매출액은 증가했는데 오히려 적자가 났다. 이거는 뭐 원자재 값이 올랐든 물류비가 올랐든 분명 어딘가 하나에서 큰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도 확인을 해야겠죠. 근데 뭐 이럼에도 아, 그래도 한 이 정도 일 년 정도 적자 나는 거는 내가 당장 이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는 게 실적 성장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 아까 어, 어제 기사에 봤던 것처럼 아, 사-, 앞으로 곡물 가격이 올라간다더라. 그래서 사료 가격이 올라가겠네. 그래서 앞으로 이게 이슈화 될 수 있으니까 난 이슈성으로 접근할 거야. 근데 재무 상황을 보니까 적어도 망할 기업은 아니구나. 딱 이 정도까지만 판단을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아, 이 하늘사료 보니까 기술적으로 나쁜 자리가 아니네. 그래서 아직도 조정받으면 눌림목 같은 거 나오면 아, 해볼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넓게 보더라도 이 종목은 이런 식으로 아, 저항을 갖다가 돌파하면 이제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오늘 들어온, 어제 오늘 들어온 이 거래량이 과거에 이 폭등할 때 거래량과 거의 비견되기 때문인데요. 아, 이 구간 때 나왔던 거래량과 비슷하구나. 이렇게 어느 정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바닥에서 이렇게 수급봉 뜨는 거는 우리가 조금 주목하자. 한농화성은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수급봉 이미 많이 나왔고요. 여기 바닥에서 수급봉 많이 나오고 지금 오늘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갈 수 있겠죠. 왜냐하면 꼬리로 그래서 돌파 못하던 구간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세, 네 번 하던 거, 아, 오늘 깔끔하게 돌파를 했네. 그치만 내가 따라가는 원칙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 오십이 주 신고가, 아예 신고가 매매를 하신 분들은 아, 오늘 좀 의미 있게 여기를 돌파했구나 하면서 좀 다른 관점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 얘는 무슨 이슈가 있을까 하면서 또 한농화성 이렇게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한농화성 어, 실적은 어, 좀 많이 깎였네. 칠-, 영업이익이 칠십사 퍼센트가 날라갔고 매출액은 성장이 세가 살짝 주춤을 했고, 근데 왜 갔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원인을 다 알 수 있게 되겠죠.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특수산업용 유화제 등 정밀화학 제품, 아, 이것도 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구나. 그리고 뭐 기사 같은 것도 궁금하면 기사 같은 것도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죠. 여기서 한농화성, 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고체 쪽으로 소재를 개발했다라고 이렇게 있네요. 불릿에서도 이거 아마 언급돼 있을 수도 있는데, 아니면 불릿에서 이 기업을 검색해봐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차전지 세부 분류, 여기서 컨트롤 F 누르고 한농화성을 검색해 봅시다. 전고체 배터리 한농화성이 들어있네요. 아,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 때문에 급등을 했구나.
그래서 배터리 이슈로 살아있는 기업이다. 근데 아, 신고가를 돌파를 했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뭐 에스엔케이 폴리텍, 아, 이거는 만약에 이틀 전에 발견했으면 뭐 나쁘지 않았을 것 같으나 뭐 오늘은 내 기준으로서는 아니야 라고 패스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바닥에서 오늘 이제 발생하는, 오늘 수급봉이 발생하는 기업들을 한번 주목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큐리언트도 사실 저점 대비, 일단은 저점 대비 더블 이상 이제 상승한 종목들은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최저가 칠천사백 원인데 오늘 고점 기준으로 만 삼천 원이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뭐 지지저항적인 측면에서 보더라도 뭐 이 종목은 반복적으로 막히는 거 구간이 딱 정해져 있죠. 이 구간에서 뭐 그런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내가 트레이딩, 트레이더를 위한 방법이고요. 어, 바닥에서 천천히 싸게 사모으고 싶은 분들은 이 방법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고수하셔야 됩니다. 이 수급봉 매매법은 어, 적어도 일단 트레이더들을 위한 방법이고요. 그 외에 뭐 저점에서 세력의 매집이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는 걸 연습하고 싶다. 그건 뭐 소형 세력주 검색식이나 뭐 저평가 우량주나 뭐 여기 미래가능 급등주 뭐 이런 검색식들을 갖다가 우리가 뭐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가 당일에 수급봉이 발생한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바닥에서 수급봉이 터진 것. 그래서 원래 이 일반 검색식에 있는 거는 당일 거를 내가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게 바닥에서 터진 수급봉은 웬만하면 아직 급등 안 한 바닥에서 어, 잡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 며칠 이내에 수급봉이 발생을 한 종목을 갖다가 걸어, 걸러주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이 비엘팜텍, 이 기업은 사실 제가 아까 재무 보니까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은데 뭐 기-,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봤을 때 별로 안 좋지만 뭐 감사 보고서 시즌도 끝났고 당장 문제가 없다는 전제하에 뭐 이런 구간을 갖다가 버텨주고 있구나, 뭐 이렇게 보면서 아, 이 구간 내가 버티면 한번 트레이딩 매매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예를 들어 케이카 같은 기업, 케이카 같은 기업은 이렇게 바닥에서, 제가 바닥에서 뜨는 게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이게 돌파 실패했지만 이 안에서 이제 간간히 매집도 저희가 관찰이 되고 이 돌파도 했죠. 그리고 돌파하고 나서 눌림목 자리에 있다. 그래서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 있는 거는 여기서 반등할 때 내가 한번 노려봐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마 정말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단타가 아니라 스윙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며칠 스윙이라는 게 뭐 내일 하루 바로 오르는 게 아니라 뭐 짧게는 일주일에서 뭐 길게는 한 달, 두 달까지도 우리가 뭐 기다리면서 추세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걸 갖다가 어 수익을 보는 매매법이죠. 그래서 뭐 케이카 같은 건 이런 식으로 내가 잡아야겠다, 이렇게 전략을 짜볼 수 있는 거고요. 뭐 이디지씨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진단키트 하는 회사인데 어, 최근 수급봉이 발생을 했구나. 수급봉이 여기서 발생을 했고, 이 수급봉 기준으로 항상 박스권을 그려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그려봤는데, 아, 이거는 돌파할 듯 말 듯 하다가 조정을 받았네. 그럼 내가 조정을 받으면 어디서 매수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뭐 그래서 여기서 아, 나 이평선 지지에서 한번 매수해볼래, 아니면 나는 아, 이 기준봉의 시가에 있는 지지에서 뭐 매수를 해볼래, 이렇게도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저는 이 수급봉 바닥에서 뜬 종목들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어, 매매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뭐 연습용으로도 많이 쓰기도 합니다. 예전에 걸렸던 것 중에서 이런 엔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이 종목이 그 수급봉이 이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쯤이었나? 수급봉 검색식에 이제 검색이 됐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스권 그리더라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박스권 그릴 때 박스권 바닥에서 딱 해가 떴습니다. 해가 뜨고 블릭스도 매수 신호 뜨고, 그래서 이런 데서 잡으면 웬만하면 뭐 손절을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반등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리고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이 경우에는 해 떴다가 이렇게 구름 뜰 때마다 이렇게 팔면 됐었거든요. 그래서 쉽게 쉽게 매매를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많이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우리인의 날, 우리인을 보더라도 처음 수급봉 딱 뜬 날, 이날부터 해서 이제 눈여겨보면 됐는데, 수급봉 뜨고 이 박스권 안에서 어떻게 보면 횡보를 했던 거죠. 횡보를 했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위로 그 띄워주고, 이런 식의 패턴을 반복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잘 몰라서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이게 보다 보면 은근히 이런 식으로 봉이 하나 뜨고 횡보하고 다시 상승하고 이런 패턴이 생각보다 많이 보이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수급봉 검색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음, 이 바닥 검색식과 당일 검색식 잘 이용하시면 충분히 트레이딩 하실 때는 의미 있게 어, 잘 하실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뭐 시장에 따라서 시장이 하락장일 때도 어떻게 보면 사료주가 여기 등장하면서 사료주로 이제 매매를 할 수도 있었고요. 상승할 때는 또 이차전지 관련주 등장하니까 그걸 이용해서 매매할 수도 있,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용하면 어, 충분히 트레이딩 연습 잘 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이용하시는 것도 한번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소개해 드립니다. 저희가 이거 말고도 검색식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여러 검색식들 제가 돌아가면서 웬만하면 소개시켜주는 시간 어, 틈만 나면 이제 갖도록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검색식들도 지금은 대부분 저희가 무료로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서도 일부는 등급 조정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일부 검색식은 여기서 위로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게 아닌 검색식들은 물론 일반 등급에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안 좋은 검색식이 아니라 다 자신에게 맞게 잘 활용을 하면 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저희가 검색식 컨텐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쭉 했었고요. 그래서 불릿Q 최근에 계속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고 어, 이용해 주고 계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래서 불릿Q를 어떻게 하면 더 잘 이용할 수 있을까 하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어, 다들 이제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기서 불릿Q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날씨, 해, 블릭스 이런 것도 잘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불릿Q의 조건 검색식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